소마!
사장님, 이거 두 잔에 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통안에 하나, 잔에 하나에서 만 원.
아, 그래요? 아, 네네네.
네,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거 드실 때 조금만 이렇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전복, 아, 이거 소라구이.
안녕하세요. 시원한.
어, 진짜 크다, 소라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제 이거 떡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알려드리려고 가져왔거든요.
음. 흑임자 가루, 쑥떡, 쑥앙금.
진짜 맛있어요. 이 분당에 있는 오색함 떡집이거든요. 이거 꼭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이게 떡이 쑥떡이랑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맨날 먹는 찰떡 아이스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이것도 아마도 여기서 파는 약과 같아요. 이거는 어디서 샀다고 안 물어봤는데
약간은 얼먹해야 맛있는?
솔직히 이거 너무 맛있어가지고 꼭 소개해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원래 이렇게 간단하게 먹을 때는 안 찍거든요.
음, 저는 먹으면서 더 이해하겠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거는 도룸 까르보나라.
제가 이마트 지나다니면서 항상 되게 궁금했던 친구인데 마침 이십 퍼센트 할인하길래 사봤어요. 면이 생면이더라고요.
음. 맛있는데요?
생면이 이런 식감이구나. 되게 느끼한 소스예요.
느끼한 거 싫어하시면 매운 거 넣어서 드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제가 저번에 다메랑또라는 데서 맛있게 먹었던
김치 돈가스가 자꾸 생각이 나는 거예요. 엄마가 만들어보자 하셔가지고. 짜란.
음.
어, 비슷한데요?
맛있다. 돈가스는 피코크 건데 나쁘지 않은데 역시 고메공과 함께 제일 맛있는 것 같다. 음, 음.
꼭 드셔보세요, 이렇게. 진짜 맛있어요. 그건 저희 여사님표 묵사발. 음.
음, 맛있어.
아, 그리고 맞다. 이 곰돌이 접시 어디서 샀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꽤 계신데 지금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서 자막으로 써드릴게요. 식단하다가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 밥을 말기에 국물이 너무 적어져 버렸는데? 시원해서 너무 좋아요. 맛있어요. 이렇게 드셔보세요. 진짜 배불러서 그런 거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거는 여수 언니가 배달의 민족으로 주문해준
순수 우유 레디팩. 이거 저번에 찰떡 아이스 먹고 궁금했는데
이렇게 아이스크림으로도 팔더라고요. 어, 되게 음. 이제 그만. 이거는 제주 감귤 아이스 모찌. 이거는 여사님이 되게 맛있게 드시더라고요. 어, 떡이 되게 셔요.
음, 맛있네.
요거는 아이스 모찌 크림치즈.
소금 우유에 비해서 조금 더 짭짤하고 크림치즈 향이 나는데 둘 다 진짜 맛있어요.
확실히 좀 짭짤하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거 희화제과 단팥빵인데
하나는 F에 버터 발라서 굽고 하나는 냉장 해동한 거거든요.
이렇게 먹으면 또 맛있다 그래가지고. 음,
음.
되게 달달해졌다.
맛있다.
여기는 이렇게 속재료가 다 푹 익어서 맛있어요. 구워 먹는 거 되게 매력있네. 이거는 그냥 냉장 해동한 거.
음. 구워 먹는 것도 맛있거든요. 근데 희화는 빵피가 워낙 쫀득한 게 매력이라.
안 구워 먹는 게 더 맛있다. 일반 마트에서 파는 단팥빵은 이렇게 구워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겉이 바삭해져가지고.
진짜 오랜만에 마라탕. 얼마 만에 먹은 건지 기억도 안 나요. 언제 마지막으로 먹었지? 마라 초보도 맛있을 맛이군.
아. 음.
이렇게 땅콩 소스가 있어야 돼요.
아, 마라탕을 왜 이렇게 안 먹었지? 저 마라탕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거는 분모자. 너무 맛있어.
오랜만에 먹으니까 더 맛있다.
찹쌀 탕수육.
음, 맛있네. 음. 이렇게 먹더라고요. 궁금했어요.
음. 아, 너무 맛있는데?
음. 너무 맛있다.
이 맛을 잊고 살다니.
국물이 촉촉히 젖은 이 푸주? 이 푸주인가? 음. 면보다 이 두부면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닌가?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왜 이렇게 맛있지? <laughs>
이거 다 맛있어가지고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이거 테스트용으로 받아본 거라 제품을 알려드리기가 좀 그래가지고.
이거는 개인적으로 물어봐 주시면 대답해드릴게요. 디엠이나 뭐 이런 걸로. 음! 음, 너무 맛있다.
다음에 목이버섯 왕창 넣어서 먹어야지.
음, 음, 진짜 괜찮다.
소망이 포기하고 무릎에 누웠어요. 밥 줬는데. 후식은
배스킨라빈스 크림치즈 찰떡. 소망이도 먹을 거야? 요거 지금 요즘 완전 빠져가지고. 음. 근데 너무 맛있어. 되게 짭짤한 편이거든요.
이거는 엔드풀이라는 데서 주문한 브라운
브라운 치즈 크로플, 카야 버터 크로플, salted 캐러멜 크로플. 이거는 서비스로 온 기본이에요.
다 먹지는 못할 것 같고, 이건 요즘 제일 애정하는 소금우유 아이스크림.
맛있겠다.
음.
역시 브라운 치즈 너무 맛있어.
역시 아이스크림을 얹어 먹어야 맛있죠.
언제부턴가 이 단짠에 빠져가지고
뭐든지 짠맛이 좀 있어야 맛있게 느껴지는 그런 게 좀 생겼어요.
아, 너무 맛있다 아이스크림.
아, 커피 마시고 싶은데 소망이가 여기 있어가지고.
와.
어, 달아. 되게 단 편이에요. 저 단 걸 잘 못 먹어서.
음. 맛있다. 음.
이거 맛있어요. 카라멜 소스가 띵하고.
그러니까. 맛있다.
맛있는데 굉장히 달아요.
단 거를 막 그렇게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좀
달 수 있다.
요거는 카야 버터 크로플. 음. 얘가 잘 안 달다.
아니, 얘도 단 것 같아요. 단데 전에 애들이 너무 많이 달아서 못 느꼈던 것뿐이야.
음, 커피랑 먹었어야 했는데 이 소망이 때문에 갈 수가 없어. 음, 맛있다. 아이스크림에 단맛이 안 느껴질 정도라니. 그냥.
우리 식빵 좀 사올까? 뭐 먹고 싶은 거 있어요?
진짜 돌려.
응? 이거 돌리라고?
아빠가 장박았대.
아, <laughs> 너무 귀엽더라. 둘이 무슨 소꿉놀이 하는 거. 요거 베이커블에서 부모님이 사다 주신 단호박 타르트.
단호박 타르트는 처음 본다.
그러게.
음, 맛있다. 근데 이건 차갑게 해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어, 되게 맛있어, 엄마.
이거 단호박 무스, 치즈케이크, 그 다음에 파이인가 봐. 먹어봐봐. 아니, 먹어봐봐.
오, 뒤에 이게 속이 콜로세움 같아요.
어이가.
요거는 여기서 제일 제가 여기를 가보게 된 이유가 요 에그타르트. 음!
맛있네.
안에가 완전 푸딩이다, 푸딩.
맛있다.
맛있는데 이거?
음.
얘는 차갑게 먹는 게 더 맛있을 친구들.
이런 게 아니라며.
근데 내 영상 본 그게 있는지 둘이서 막 화단에서 막 이렇게 찍은 것도 있던데?
<laughs> 우리 좀 해요.
진짜 그거 보고 빵 터졌잖아, 진짜.
아, 진짜?
어, 그래서 안 봤어. 웃을 것 같아갖고. 이거는 말차 타르트.
말이 뭘 찼어요?
아, 나 진짜.
음. 왜요? 난 말차 안 좋아해.
딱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 말차. 맛있는데?
말차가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향이 그렇게 안 진해.
음, 맛있어.
차 이름이 말차예요.
근데 이게 말차 향이 연하다고 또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리뷰 보니까.
그렇겠지.
어, 나는 이거 좋아.
음.
우와, 이거 뭐지? 맛있어 보인다. 진짜로.
진짜 차게가 먹어야겠다. 다 녹았다. 음, 음.
맛있네. 음, 얘는 차갑게 해서 먹어야겠다. 음, 소금빵은 맛있을 것 같아. 딱 생긴 게 맛있을 상이야. 소금빵은 엄마 먹어봐봐. 수아레가 더 맛있어. 이것도 맛있거든요? 근데 수아레가 더 맛있어.
맨날 돼도 맨날 모르겠지.
음! 이거 맛있네.
아, 오랜만에 빵 먹으니까 더 맛있다.
음, 음, 잘 샀네.
아, 맨날 진짜 잘한다.
음, 약간 차갑게 해야 돼요.
이거 산다면 좀 해요.
그러네.
앞으로는 빵 장보러 엄마랑 나랑 다닐까요?
셔마, 왜 이렇게 귀여워요? <laughs> 온대, 온대, 아빠. 거야.
크림치즈.
똑같은 거야. 이거 혜영 언니가 보내준 거야. 귀엽지? 응. 응. 아이고, 맛있네.
맛있다, 이거.
응. 아이고, 낙장이 불입이에요.
안 냈어요.
악장이가 불입이야?
응. 엄마, 아빠 뭐가 좋아? 응?
진짜다.
이제 이게 내
와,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오, 자기가 입으로 열면 안 돼. 여기 바람 하나만. 어머, 미안해요.
다른 사람도 옥수수를 느낄 수 있게 됐어.
나 이거 먹어야지.
그래. <laughs> 난 고구마 엣지가 제일 맛있더라고.
나는 있잖아, 정말 빈틈없이 행복해. 너를 따라서 시간은 흐르고 멈춰 물끄러미 너를 들여다보곤 해. 그것 말고는.